사순절 말씀 묵상 이방의 길. 오늘은 엘국에서 사역하시는 윤이삭 선교사님의 목소리로 듣겠습니다. 탄원하는 소리, 시편 80편 6절에서 14절.
이방의 땅에는 구원을 바라고 자유를 탄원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. 그러나 그 땅의 지배자들은 자기 백성의 신원하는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. 그들은 자기들 땅에서 살아가는 백성들에 대하여 긍휼의 마음이 없습니다. 그들은 백성들과 그 땅을 거류하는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들으면 들을수록 더욱 악해지고 패역하게 됩니다. 그들은 자기 백성의 고통스러운 신음소리에 더욱 가학적인 태도를 보입니다. 애굽의 왕 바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고통스러워할 때 그들에게서 자식들마저 빼앗는 극악을 저질렀습니다. 앗수르의 왕들은 그들이 정복한 온 땅의 거민들을 폭압으로 다스리고 그들을 절망 가운데 신음하게 했습니다. 바벨론 역시 그들이 정복한 땅의 모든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고 그 땅의 가난한 사람들을 생계의 대책도 없이 방치하여 내버려 두었습니다. 이방 나라의 지배자들은 자기 백성의 삶과 그 영혼에 대해 그 어떤 긍휼의 마음도 없는 사람들입니다. 그들은 자기들의 조상들처럼 그저 자기들의 뱃속만 채우면 그만인 사람들입니다. 결국 그 땅의 거민은 핍박당하고 빼앗겨 버려진 채 마치 여리고로 가는 길에 강도 만난 사람처럼 들판에 쓰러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방 나라의 폭압과 압제의 그늘에는 늘 구원을 바라며 간절히 탄원하는 소리가 있습니다. 그들은 그 땅에 사로잡혀 온 사람들이고 노예가 되어 끌려온 사람들이며 심지어 불의한 값으로 팔려온 사람들입니다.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이방 땅 거민 가운데 함께 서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땅과 그 땅 거민을 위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들의 구원을 위해 기도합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은 기도 소리인지 울부짖음인지 구분되지 않는 그 땅 거민의 탄원의 소리를 대신하여 분명한 어조로 하나님을 구합니다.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기도합니다. 하나님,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.
하나님의 백성은 그곳 사람들의 마음을 한데 모아 하늘을 향해 기도합니다. 그 땅에 고통받는 현실을 위한 기도야말로 이방 땅에서 하나님 백성이 드러내야 할 사명의 참 모습입니다. 고통 가득한 이방 땅에서 하나님 백성의 기도 소리는 지금도 계속됩니다. 그런데 그 소리가 익숙합니다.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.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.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함께 기도합니다. 주여, 이 땅의 현실을 돌아보아 주시고 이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소서. 아멘.